찡, 찡, 탐험선 오픈! 찡, 쭈, 찡. 어, 어, 자고 있는 걸 들켰군. 안녕 친구들. 오늘은 북극 탐험을 시작할 거야. 자네들 준비됐나? 뭐라고 준비됐다고? 알았어. 그럼 탐험을 한번 시작해볼까? 자, 그럼 출발해보자고. 찡, 찡, 쭈, 찡, 쇼, 찡. 너무 추워서 생명체가 없는가 보군. 삐삐, 삐삐. 음, 더 높게 봐야 되겠어. 북극곰으로 변신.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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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음, 북극곰으로 변, 변신을 하니까 더 많이 볼 수 있는 걸. 이렇게 다녀봐야겠어. 찡. 아니, 저건 뭐지? 내려가서 찾아봐야겠어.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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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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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추. 처음 보는 생물체인데 일단 가지고 와서 연구를 해, 해봐야 되겠어. 찡, 쫑, 쭈, 쭈, 추. 아니, 이 생명체는 도대체 뭐지? 음, 가지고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자, 어우, 꽤나 무거운걸? 흥, 궁금한걸. 도대체 이거는 어떤 거지? 음, 열어봐야 되겠는걸? 어, 이게 잘 안 열리는군. 음, 어떻게 열지? 자, 자, 찡. 아니, 이건 펭귄이잖아. 펭귄, 펭귄군 괜찮은가? 어, 구해줘서 고마워요. 아니, 근데 자네 옆에 있는 그건 뭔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것 때문에 저도 여기에 갇힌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아직도 어지러운 것 같아. 아니, 이 생명체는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이건 도대체 뭐지? 콰지를 불러봐야겠어. 콰지! 콰지! 네, 바나클 대장! 콰지가 왔어요. 무슨 일인가요? 이리 올라와서 이걸 좀 보게. 알 수 없는 생명체야. 어, 알았어요. 알 수 없는 생명체 연구하는 건 콰지가 최고죠. 올라갈게요. 지금 바로. 찡. 아니, 콰지, 자네 옷 모양이 왜 그런가? 아, 요즘에 액괴를 많이 갖고 놀거든요. 그래서 옷 색깔이 이렇게 변했어요. 액괴가 도대체 뭔가? 액괴가 뭐냐면은요. 어? 바나클 대장! 저게 액괴잖아요. 그게 뭔 소리야? 이게 액괴예요. 끈적끈적거리는 게 딱 액괴예요. 아니, 뭐라고? 이게 액괴라고? 네, 맞아요. 액괴라고요. 아니, 근데 왜 저 펭귄 친구가 저러고 있었지? 어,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저거를 치워줄 수 있겠나? 네, 저한테 맡겨주세요. 음.
액괴를 들고 나가야지. 펭귄 괜찮지? 네, 괜찮아요. 자, 제가 치울게요. 저는 여기서 좀 쉴게요. 아우, 너무 놀랐더니. 그럼 저는 이거를 가지고 치우겠습니다. 알았네, 콰지. 자네만 믿겠어. 예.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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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음, 해적의 피를 이어받은 이 콰지가 이걸 어떻게 치우지? 뭘 치워? 내가 갖고 놀 거야. 자, 액괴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 에, 뭐, 뭐 대장이 치우라고는 했지만 바로 치우라고는 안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갖고 놀아야지. 찌, 발사를 한번 해볼까? 슬라임, 액괴, 발사! 키키키키키. 아이, 재밌어. 너무 재밌는걸? 다시 한번 해봐야지. 다시 한번 힘껏 해서 발사! 종! <laughs> 완전 재밌는데? 이 액괴로 미사일을 만들어봐야겠어. 뚝딱뚝딱. 칭! 칭! 슬라임 미사일 발사! 충! 다시 한번 슬라임 미사일 발사! 칭! 키키키. 너무 재밌어. 아, 이거 숨겨놨다가 버리지 말고 내가 또 갖고 놀아야겠어. 그럼 어디다가 숨겨놓지? 아, 맞아. 징징징. 징. 칭. 뒤에 트렁크가 있지? 징. 비밀 트렁크에다가 숨겨놔야겠어. 이렇게. 칭. 아무도 모를 거야. 히히히. 나는 액괴가 너무 좋아. 징징징징. 그래, 콰지. 액괴는 다 정리했고? 잘 정리했으니까 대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 알겠어. 그럼 나는 펭귄을 다시 북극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 네, 알겠어요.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요. 빨리 가볼게요. 아니, 뭐가 바쁘다는 거지? 콰지! 콰지! 에, 나는 바빠, 바빠. 에. 흠, 콰지가 많이 바쁜 모양이군. 펭귄군, 내가 북극으로 다시 옮겨주겠네. 네, 감사해요. 가자구. 찡. 키키키. 대장이 갔잖아. 그러면은 지금부터 갖고 놀아야 될 게 있지. 자, 여기를 열어서 총. 찌, 뒷문을 트렁크, 나의 비밀 트렁크를 열었어. 내가 갖고 놀 거는 찡. 끈적끈적거리는 게 기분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치치치치. 너무 재밌어. 이번에는 어디로 발사해보지? 이쪽으로 발사해볼까? 여기로 발사할까? 응, 여기가 좋겠어. 미사일 발사! <laughs> 나한테로 왔잖아. 다시 한번. 아니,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뭐지? 르르르, 다시 한번 발사해볼까? 찡. 미사일 발사! 아니, 이건 콰지. 어, 이상하네. 액괴가 어디로 갔지? 오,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네. 내가 분명히 갖고 놀았는데. 음, 찾으러 가봐야겠어. 콰지, 혹시 나한테 거짓말한 게 없어? 무슨 거짓말이야? 거짓말을 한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콰지. 어, 거짓말한 거 없어요. 그래? 그러면 내 본부로 잠깐 와보겠나? 찡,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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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에? 콰지, 내가 보고 있는 게 뭔가? 어, 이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제가, 어, 청소를 하려고 했던 액괴 같은데요. 으, 대장 죄송해요. 내가 액괴 노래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래서 좀 갖고 놀다가 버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됐네요. 죄송해요. 콰지, 거짓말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알아요. 죄송해요. 너무 갖고 놀고 싶어서 그랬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액괴는 바닷속에서 다른 생물들을 해칠 수가 있으니까 음, 갖고 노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본부에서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어, 대장, 대장 최고예요. 대신에 보관은 잘 해야 돼요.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콰지만 믿어주세요. 저는 해적의 정신을 타고났잖아요. <laughs> 그럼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랄랄라, 깨끗한 바닷속에 사는 나는 대왕 꽃게. 오늘은 뭐하고 놀지? 뚜루루뚜루. 오, 이게 뭐지? 어디서 나온 플라스틱 컵이야. 큰일 났는걸. 내가 이렇게 손을 못 쓰면은 다른 물고기들이 와도 내가 도망을 못 가게 생겼잖아. 옥토넛, 도와줘! 어, 꽃게씨가 손을 못 쓰게 됐다고? 어떡하지? 누가 출발하는 게 좋을까? 바나클 대장, 제가 갈게요. 제가 가서 아저씨를 구해주고 오겠습니다. 그래, 대시, 대시 할 수 있겠어? 네, 당연하죠. 저한테는 멋있는 탐험선이 있잖아요. 그럼 좀 부탁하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동할게요. 대시, 출동, 준비! 대시, 그럼 조심해서 갔다 오게. 네, 알겠어요, 대장. 대시, 출발! 헤헤, 맛있게 생긴 꽃게 녀석이군. 어, 저기 컵이 있어서 움직이지도 못하잖아. 음, 잘 됐어. 지금 먹어주겠어. 어, 어떡하지? 상어가 나타났어. 아하하하, 너는 내가 후식으로 꿀꺽 먹어줄게. 조금만 기다려라. 어, 큰일 났네. 상어가 꽃게 아저씨를 공격하려고 하잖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상어야, 꽃게 아저씨를 건들지 말라고. 미사일 발사!
오, 옥토넛 탐험대가 또 나타나다니. 에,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작은 보트 출동! 아저씨 괜찮으세요? 어, 고마워. 하마터면 상어한테 먹힐 뻔했어. 이 플라스틱 컵 때문에 내가 움직이지를 못하겠어. 잠시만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아저씨를 건져서 제가 플라스틱 백을 빼드릴게요. 아저씨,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이제 움직일 수 있어. 구해줘서 고마워. 그럼 나는 가볼게. 누가 바다에다가 플라스틱을 버리는 거야 도대체. 다시 본부로 출동! 쭈. 폴짝 폴짝. 어? 도대체 여기는 어디지? 나는 강에 살고 있는 두꺼비인데 여기는 물이 엄청나게 많잖아. 너무 깊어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어떡하지? 옥토넛 도와줘!
Peso, Dashi, Kwazii, let's go!
어? 아니, 이번에는 바다에서 살고 있는 생물체가 아니잖아. 어떡하다 두꺼비가 바닷속까지 왔지? 지금 출동한 대원이 나밖에 없군. 그럼 내가 출동해야겠어. 바나클 대장 변신! 그럼 두꺼비를 구하러 출동! 개굴 개굴 도와주세요. 어떡하지? 어, 길을 잘못 들었어. 찡찡찡찡. 두꺼비씨 괜찮으십니까? 물이 너무 깊어서 숨쉬기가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맞아요. 바닷속은 두꺼비가 살기가 힘들죠. 제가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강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건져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징. 여기에 올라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시 강으로 갈 준비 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그럼 제가 강으로 다시 보내드릴게요. 찡, 찡, 찡. 두꺼비 아저씨, 조금만 기다리세요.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자, 그럼 다시 두꺼비 씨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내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나클 대장. 아니에요. 그럼 저는 다시 가겠습니다. 쭉 바닷속으로 다시 출동. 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다리에 머리가 껴버렸어요. 어떡하다가 이렇게 돼버렸지. 어떡해. <laughs> 옥토넛 탐험대. 이번에는 뱀장어군. 이번에 출동할 친구는 어떤 친구지? 대장, 이번엔 제가 갔다 올게요. 어, 콰지가 있었군. 네, 저한테 멋있는 탐험선이 있으니까 제가 가서 구해주고 오겠습니다. 알았어, 콰지. 그럼 콰지가 출동하게. 그럼 콰지 출동!
맛있게 생긴 뱀장어 녀석이군. 음, 사다리가 걸려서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옥토넛 녀석들도 없으니까 당장 잡아먹어주겠다. 앙, 살려주세요. 상어 아저씨 꼼짝 마세요. 이 콰지가 구해드릴게요. 아, 저 옥토넛 녀석들은 또 어디서 나타난 거야? 상어 그냥 가는 게 좋을 거야. 그럴 수는 없지. 그럼 미사일 발사! 히히, 피했지. 안 맞았지롱. 다시 한번 발사! 상어 너 안 되겠어. 다친 친구들은 그대로 그냥 놔둬야지. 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상어! 으, 안 되겠어. 나랑 같이 바다 감옥에 가야 되겠구나, 상어. 오, 잘못했어. 다친 친구들을 못 살게 구는 건 아니야. 어, 그럼 저는 어떻게 되나요? 아, 맞다. 아저씨, 잠깐만요. 제가 아저씨 구해드릴게요. 쭈르쭈르쭈르쭈르쭈르쭈르쭈르쭈르. 아저씨, 제가 사다리 빼줄게요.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뚝딱 뚝딱 뚝딱. 어우, 심하게 끼었군요. 콰지, 도와줘서 고마워. 아니에요. 앞으로는 조심하세요. 어, 알았어. 그럼 나는 갈게. 나도 불어줘. 불어달란 말이야. 시끄러, 시끄러. 너는 나랑 바다 감옥에 가야 돼. 바다 감옥으로 출동.